안녕하세요. 잡수다의 진짜입니다. 오늘 무슨 날이신지 다들 알고 계시죠? 아, 오늘은 새로운보수당 중앙당 창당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잡수다 중에 저 진짜만 서울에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어, 가는 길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만나요. 네, 저는 지금 동대구역에 나왔습니다. 어, 원래는 대구시장에서 차를, 버스를 이용해서 이동도 하고 있지만 저는 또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어, 기차로 혼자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네, 잠깐 기차 시간이 남아서 어, 제가 동대구역에 오면 꼭 즐겨 먹는 우동이 있습니다. 네, 추억의 가락국수, 이 집에 잠깐 식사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냄비 꼬치 우동하고 야채 김밥 하나를 시켰습니다. 아침에 먹기엔 조금 양이 많을 수 있지만 아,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요.
흔들며 see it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I can fly away, fly always, always, always fly away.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fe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